노력력 삐 지금.
자, 우리 어디 왔어요, 지금?
자, 공원.
응?
공원 왔습니다.
여기가 팔각정 공원이야, 대건아.
공원 왔습니다.
운동하러 왔어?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대건이 뚱뚱해요?
안 뚱뚱해요.
어, 운동 열심히 하는데, 근데? 살 빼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에?
살 빼려고 운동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?
에?
살 빼려고.
나 이렇게 하는데요. 한 손 없이.
어? 그러면 위험하지 않나?
괜찮아요.
어, 이거는 어린이 운동기구 아닌데? 두 손으로 해야 되는데.
두수, 두수.
응.
내가 한 손 안 잡은 거 도전할 수 있어, 제발.
어, 고수인데? 운동도? 헉! 많이 해봤어?
어, 해봤지. 넘어지면 치킨 쏘기.
어? 치킨?
응.
치킨 벌써 쌌는데?
아니, 농구 골대 놓을 때까지 하기?
응?
오케이?
오케이?
골대 놓을 때까지 손 안 잡고 시작. 제발 안 잡으니까 너무 쉽지.
어, 잘하는데?
아, 그냥 이렇게 타도 되는 거야, 한 손으로.
응? 한 손으로?
한 손으로 탈 수 있어, 제발.
어, 다른 거 해봐, 다른 거. 그거만 하지 말고.
이렇게 한 손으로 탈 수 있어.
어, 근데 추울 것 같다, 좀.
추울 것 같아. 이거는 파쿠르도 할 수 있어, 제발.
춥다, 날씨가. 응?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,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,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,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이거 운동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, 아닌데.
아, 파쿠르도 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.
응? 이거는 발 운동하는 것 같은데? 이렇게, 이렇게. 아, 아, 이렇게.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?
기토커
농구 해봐, 농구. 농구 잘하잖아.
걸어 다니면서 농구하기.
그렇지. 걸어 다니면서 농구하기.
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하기.
응. 여기 골대, 여기 골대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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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기. 걸어 다니면서.
<clears throat> 어, 잘하는데? <gasps> 어, 바운드 잘한다.
8살 바운드. 됐죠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. 어, 그만할 거야?
댓글, 그리고 댓글 달고 근육까지 누르고 떡상 눌러주세요.
응.
바이!